안녕하세요. 구경와홈즈 안소장입니다. 오늘은 구미시 인의동 일반상업지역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을 소개합니다. 이천십사 년 사용승인, 이천이십사 년 리모델링 완료한 건물입니다. 건물 앞에는 대중교통 및 통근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교통이 편리하고 건물 주변으로 다양한 상가들이 운영 중이고 마트 등 생활 편의시설이 가까워 도보생활권에 위치한 매물입니다. 또한 입지 조건이 좋아서 우량 임차인들이 많고 임차인이 선호하는 세대 구성으로 수요가 많은 장점이 있는 건물입니다. 그리고 리모델링 건물로서 인수 후 지출 비용이 없는 점 또한 메리트가 있는 건물입니다. 일 층은 주차장으로 주차구대가 가능하며 이 층, 삼 층, 사 층 각각 원룸 일 가구, 미니 투룸 삼 가구, 투룸 일 가구로 구성된 총 십오 가구입니다. 보증금 오억 육백만, 융자 삼억 이천만, 월수입 사백육십이만, 수익률 사십 퍼센트, 인수금 구천사백만 원이며 총 매매 금액은 구억 이천만입니다.